또 오늘 영철님이 다리를 다쳐가지고.
아니 그런 게 있었어요? 내가 모르는?
아니, 순자님이 아까 나갔으면 궁금하면 바로 따라갔어야 되는데 왜 안 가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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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 앉아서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있고.
음,
음, 순자님이 누워 있는데 나 잘 줄 알았는데 안 자고 있는 거야.
음, 음, 음.
기다리고 있었을 수도 있어.
나도 참 이 나이 돼서 이렇게 신경 쓰니까 나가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어, 어디 가셨지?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런 거는 아니에요.
음. 전혀 아니에요.
다행이다.
음.
아, 나 상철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
이제 뭐예요?
영철님 무뚝뚝하죠? 나 무뚝뚝한 거 같아, 영철님. 나한테 로봇 같아.
아,
아닌데? 옆에서 보면은 되게 sweet하던데 막 챙겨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솔직하게 얘기를 해봐요.
어, 지금 해보려고.
내일이 끝이니까. 어, 어.
아, 지금?
응.
어, 빨리 가.
어디 있어요?
빨리 가.
가봐, 가봐.
어디 있어요?
아마 순자님 기다리고 있을걸요?
아,
저게 약간 지금 순자 씨가 멘붕이 와가지고 일부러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야.
얘기 한번 하자.
응.
오빠, 나 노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왜 그렇게 생각해? 나 그걸로는 안 그랬어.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어느 순간 둘이서 약간 좀 이상한 느낌가지고 서로 눈, 눈빛을 마주쳤는데, 어, 제가 우리 노래 이후에 갑자기 둘 다 사라졌는데?
아니야.
뭐 too much였나, 약간?
나는 그런 거 아니, 나- 그때 자기소개했을 때 그럼 그때 그랬지. 나만 뭔가 계속 리액션 하는 것 같고, 솔직히.
아, 리액션.
그리고 오빠는 나랑 있을 때보다 사람들이랑 있을 때 술 마시고 이럴 때 더 행복해 보여. 그냥 오빠한테 그런 대화도 안 통하고 약간 뭔가 그저 그런 감정을 가지고 가는데
음, 음,
이런 거를 하니까
음,
이거 오빠가 별로 좋게 보이지가 않았어. 그러니까 노래가 아니라 그냥 오빠가 나는 안 챙기고 뭔가 뭐 사람들 다 분위기 띄우고 있고 같이 놀기만 바쁜?
음, 음, 음,
내 마음은 하나도 모른 채?
음,
나보단 사람들이냐.
음. 그리고 그냥 뭔가 완전 나랑 좀 많이 다르긴 하잖아. 그러니까 술 되게 좋아하잖아.
음, 음,
술자리도 좋아하고. 근데 나는 진짜 안 좋아하거든.
음,
너무 다르더라고. 나도 오빠가 좋아하는 걸 같이 못 올- 어울려주고.
음, 음. 그러면 그거를 느낀 거는 아까 그쪽 자리에서 우리 다 모였을 때 그러한 자리에서 좀, 좀 많이 느꼈던 거네.
아니, 차에서도.
차에서도.
그러니까 차에서 잔 게 사실 편한 것도 있거든.
어,
근데 생각을 해보면 뭔가 대화가 안 맞아서 나도 좀 피곤하고 뭔가 오빠랑 항상 얘기를 하려고 하면 뭔가 겉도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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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빠 보면서 잘까?
아니
아, 미안.
제 그 꿈속에서 그냥 봐주세요 그냥.
그래. 근데 왜? 싫어? 내가 그렇게 보고 자는 게?
응?
서운해.
불편하잖아.
오빠가?
아니 진짜가
오자고 thank you지. 아유, 감사하죠.
아니 이러니까 민망하지.
편안하게 지세요.
그러니까 오빠는 진심으로 다해서 말할 수가 있는데 나한테는 되게 그게 약간 오빠가 <laughs> 진짜 여기서 자꾸 방송하러 나왔나 이 생각도 좀 들었었어.
야, 근데 이 얘기를 듣고 영철 씨도 기분이 좋을 리가 없거든요 지금.
뭔가 너무 갑자기 로봇 같고 <laughs> 말하는데 어색한 게 들리고 <laughs> 이게 뭘까 이 사람 방송하러 나온 것 같고
솔직히 나 똑같은 생각 있었어. 어제까지도.
어 약간 나, 나 내가 <laughs> 나 방송하러 나왔다고?
응.
어?
음.
자, 이 랜덤 데이트 할 때.
입 있잖아 주변에 아까 왜냐면 TV 나오니까 아까 왜냐면 TV 나오니까 여기 옆에 그리고 일로 와봐.
아 그런 그런 것도 있는가?
어 아마 우리 분량은 어, 아마 우리 분량은 어,
그런 것도 있는가? 그런 것도 있는가?
아.
아마 우리 분량은 초반에
분량 얘기하는.
아.
나오고 아 이 이 친구들은 계속 되니까 재미가 없고 사람들이 그쪽으로 이제 몰리겠지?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약간 안전빵으로 그냥 이렇게 뭔가 커플 완성 커플 완성 나도 근데 오빠가 오늘 가식적이었어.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약간 놀랬어.
서로가 느끼고 있었네.
약간 알겠지 뭔 말인지.
야, 또 딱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느- 서로 느꼈던 게.
못 믿겠어. 약간 약간 로봇 같아. <laughs> 그리고 어느 순간에 오빠 눈이 무서워 보이는 거야.
왜?
<laughs> 몰라. 그러니까 오빠도 내가 무서웠을 거야. 쟤 왜 이렇게 사정없이 달려들지?
아, 뭐, 그, 그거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해왔었지, 나도. 그러니까 첫인상 때부터 지금까지 쭉 하다가 어제는 정말, 아, 이게 뭘까? 약간 고민 좀 많이 했었거든. 그러니까 그걸로 오늘 그 데이트할 때 뭔가 이야기를 통해서 좀 알, 알아보고 싶었단 말이야.
어.
근데 원래 원래 좀 약간 무뚝뚝하고 표현이 서투, 서툴고 그런 스타일이긴 하고 좀 그리고 표현하는 방식도 잘 모르고 좀 뭐 그렇 그렇다 해야 되나?
솔직하네. 이제, 이제야 좀 솔직하게 말하네.
아, 음.
그러니까 나는 이런 깊은 얘기를 하고 싶었어. 그러니까 나도 오빠의 마음을 처음 듣는데.
분량이 계속 나눠서 결과가 좀 좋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있습니다.
예, 예.
그죠? 예.
아이씨, 불안한데?
그래서 이제 진짜 이제 최종 선택의 날이 지금 밝아오고 있습니다.
왜냐면 영철 씨가 그 전날 좀 늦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음식 같은 거를 해주는 거를 좀 순자 씨가 좀 부러워했잖아요.
어, 어.
어, 순자 씨 해줄 건가 보다.
아, 해줄 건가 보네.
와, 아, 순자 씨 주려고 했네.
야, 저거 저거 치트키지 저거 치트키야.
아, 그러니까 이게 노력을 해야 되네요, 진짜.
관계는 노력해야 돼요.
예.
영철입니다.
네.
네.
나오라고?
순자는
순자님,
왜요?
순자 good morning.
어, 고마워.
맛이 잘 모르겠는데 일단 드셔보십시오. 맛은 보자 모르겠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먹어봐봐. 천천히.
고마워. 대박. 내가 이거 먹고 싶다 했었는데.
어떤 거?
김치볶음밥. 음, 맛있어. 자랑해주고 먹어야지.
아, 귀여워.
맛있어.
얼굴이 진짜 완전, 와, 확 좋아졌다.
자, 저 김치볶음밥이 두 분의 어떤 약간
근데 멋있나 봐.
한 입?
금간 거를 메꾸어서 과연 최종적으로 커플까지 가게 되게 할지 예,
진짜 기분 좋아 보이네.
어디 있어요, 영철님?
궁금합니다.
몰라. 없어?
기분 개 좋네.
누구야?
<laughs> 순자.
아, 영철님 있어야 되는데? 앞에서 먹어주고 싶은데?
영철님?
아, 진짜.
불러다 줄까?
아, 근데 바쁠까 봐. 어때?
영철이 만들어준 거예요.
음.
<gasps> So sweet. 어떻게 만드는지 보긴 보자.
맛있어.
와 대박.
응.
짠. 좋아? 순자야?
응.
안녕하세요.
오, 어 미안 늦었지.
아니야. 진짜 맛있다.
아 고춧가루 힘들어. 아 잠깐 잠깐.
영식이가 아 영철이가
왜?
진짜?
뭐?
어?
진짜 감동했어.
아주 어.
맛은?
맛있어.
보자.
와.
아이고.
나는
그 부산 가서 맛있는 거 줄게.
누나도 좀 해줘.
아, 장난은 뭐.
먹을래?
보자.
안 먹어봤어?
와 괜찮네.
응, 맛있지?
그래 여기선 가족이고 뭐고 없어. 가족이고 뭐고 없어.
고마워.
과일
되게 의미 있다 이거.
화해 제스처.
어.
이건 진짜 대단한 거다.
이 맞잡은 손 되게 의미 있다.
난 누가 봐도 진짜 이거 깨지기 전이라고 생각했거든.
나도.
어.
근데 야 서로 또 그래도 노력해서 그죠? 예.